안녕하세요. 여기 있는 이 책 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어서를 쓴 영화 감독 이길보라, 수어 이름으로는 보라입니다. 저는 코다입니다. 코다는 농인 부모에게서 태어난 자녀를 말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부모가 쓰는 수어 언어와 세상의 음성 언어 사이를 잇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번에 나온 책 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어서는 제가 네덜란드 대학원에서 영화를 전공할 때 얻은 배움과 고민을 담아낸 책입니다. 저는 이 책에서 네덜란드나 유럽 문화에 대한 예찬이 아니라 제가 한국과 네덜란드를 오가며 배운 경험, 사람에 대한 존중과 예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부모님은 들리지 않았기에 직접 몸으로 가보고 먹어보고 만져보며 세상을 배웠습니다. 제게 언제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괜찮아, 경험. 만약 여러분 중 고민하고 망설이는 분들이 있다면 말하고 싶습니다. 괜찮아, 경험. 여러분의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응원합니다. 왜냐고요? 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으니까요.